지드래곤, 갤럭시코퍼레이션 상장에 진심일 수밖에 없는 이유 엔터코노미. 드래곤과 갤럭시코퍼레이션이 비즈니스 파트너로 함께하고 있다. 아티스트와 소속사의 관계를 넘어 사업 동반자가 된 이들의 동행은 회사의 엔터테크 엔터테인먼트와 테크놀로지를 결합한 신조어 사업을 가속화하는 중이다. 투자업계에 따르면 지드래곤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갤럭시코퍼레이션과 전속계약을 체결하면서 전속계약금으로 현금 백억 원과 함께 주식 매수 선택권 스톡옵션 형태로 백억 원어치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. 당시 회사의 기업 가치를 고려할 때 그가 스톡옵션을 통해 확보한 지분율은 이 퍼센트 초반대로 보인다. 주목할 건 스톡옵션으로 전체 계약금의 절반을 대체했다는 거다. 스톡옵션은 회사가 직원에게 일정 기간 내에 미리 정해진 가격으로 주식을 구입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의미한다. 일반적으로 기업 가치가 올라가면 이들이 가진 주식 가치도 올라가면서 이득을 얻는 구조다. 지드래곤이 전속계약금 일부를 스톡옵션으로 받은 건 회사의 미래를 긍정적으로 받기에 가능한 일이었다.